저기 한 줄 알아? 와, 진짜. 야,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, 세상에 봄을 알리는 산천보세. 눈물을 흘리면서 꽃이 피어나는 거다. 와, 세상에.
이거 열었는 거.
아, 너무 이쁘다.
너무
향기 진짜 이쁘다.
어디가?
와, 진짜. 응?
전 몇 개 갖다 주고 전 먹어.
전 맛있지 언니? 전 좋아하니까. 야, 진짜 이렇게 아름다운 꽃 속에서. 아, 너무너무 멋있죠? 야, 많죠? 아기 다육이들. 언니 이거는 저거 했네. 와, 이거 저기잖아. 천리향이.
아, 헛소리 하지 마. 이거는 먹어.
음.